매입 시점에서 이제 주식 1과 주식 2가 있고 주가가 각각 10,000원, 20,000원, 500주, 250주가 있어요. 그랬을 때 비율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1. 전체 이 포트폴리오의 value는 얼마예요? 2만 원, 아니, 10,000원부터 해볼게요. 주식 1의 value 10,000원 곱하기 500주, 2만 원 곱하기 250주 중에 1이니까 되겠죠. 너무 쉽죠, 이거는. 몇 프로예요? 50 똑같죠. 그러면 2분의 1, 0.5가 되죠. 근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주식 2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W2는 분모 똑같이 넣고 250 하면 똑같죠. 얘도 0.5가 나오죠. 그죠? 근데 이렇게 구해도 되고 얘는 구하는 방법이 1에서 W1 하면 얘가 W2가 되죠. 그죠? 0.5 빼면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요거를 두고 매도 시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매도 시점에서 어떻게 되는지. 매도 시점에 W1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주식의 가격이 좀 바뀌었죠. 주수는 그대로예요. 근데 주식 1의 가격이 10,000원에서 14,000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요게 비율에 반영이 되겠죠. 네, 숫자나 이 주식 수는 안 바뀌어도 아까 마지막에 전장에서 포트폴리오의 각 개별 주식의 가격 하나하나가 이걸 변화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죠. 비율을. 어떻게 돼요? 분모는 2만 원, 10,000원부터 해야지. 그래 오늘 14,000원 곱하기 500주요. 더하기 2만 원 곱하기 250주요. 여기에 500주요. 그 중에 비율이니까. 자, 계산을 해봤습니다. 밑에가 1,200만 원, 여기가 700만 원, 0.583 3이 되겠고요. W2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1에서 0.583 빼도 되죠. 네.
그러면 7, 1, 0.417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 네, 알 수 있죠. 지금 이 가격이 하나 바뀜으로써 0.5, 0.5에서 0.583, 0.417로 바뀌었죠. 1의 비중이 늘었죠. 왜? 가격이 올랐으니까요. 네, 여기서 주식수 그대로지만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요 비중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포트폴리오의 비중 자체가 이런 이유들 때문에 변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